신축빌라 주거용 오피스텔을 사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안녕하세요, 큰집울타리입니다. 먼저 얘기를 드리기 전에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저는 주거용 오피스텔을 잘못 구매했다가 한 천만 원 정도를 손해보고 그때부터 공부를 해서 청약에 두 번 당첨되었고 지금은 신축 아파트 두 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드릴 얘기는 신축 빌라랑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을 왜 구매하지 말고 그리고 전세 살 때도 좀 주의하라고 말씀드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블로그를 하나 운영 중인데 제 블로그를 운영 중인 곳에 어떤 분이 최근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제가 이제 천만 원을 손해봤던 주거용 오피스텔을 구매했던 패턴이랑 동일하게 비슷한 지역에 오피스텔을 구매했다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계약금을 넣으시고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해서 알아보시다가 제가 쓴 블로그에 있는 글을 읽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오피스텔을 구매하기로 결정했던 패턴이랑 거의 똑같았습니다. 어, 이제 내용을 보자면 일단 부족한 자금으로 아파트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 그리고 같은 자금으로 그 아파트를 갔을 때 주거의 퀄리티와 그리고 신축 빌라의 인테리어 되어 있는 상태를 보면 진짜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께도 이미 구매를 결정하신 상황에 제가 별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솔하게 제가 생각하는 방향에 대해서 그래도 답변을 드렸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거용 오피스텔은 좀 문제가 있고 그런 취득세 지원이라든지 옵션 혜택이 다 어차피 분양가에 포함된 내용이라는 답변을 드렸고, 어제 이분이 제 이제 다른 글에 답변을 달아주셨는데 다행히도 가격은 백만 원 정도를 그냥 포기하고 계약하지 않기로 했다는 얘기를 전해주셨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 저도 도움이 되었다는 마음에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아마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사회초년생 분들이나 그리고 신혼부부 분들이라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왜 도대체 신축 빌라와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것들을 구매하지 말라고 하는지 혹은 전세에 살 때 주의하라고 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거용 오피스텔이나 그리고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주변 시세보다 분양가가 대단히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분명히 신축 빌라를 분양하시는 분들이 적어놓은 것들을 보면 취득세 백 퍼센트 지원, 왜냐하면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가 일반 주거보다 거의 네 배 가까이 비싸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백 퍼센트 지원해주겠다, 그리고 인테리어도 원하는 대로 다 하게 해주겠다, 시스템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뭐 그리고 냉장고, 세탁기까지 해서 그냥 몸만 들어오면 된다라는 등의 정말 말도 안 되는 혜택들을 막 준다라고 합니다. 진짜 현혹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비용들이 마치 싸게 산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냥 그 비용들이 이미 다 분양가에 다 계산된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축 빌라와 오피스텔을 분양하기 위해서는 마케팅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마케팅 비용까지를 감안해서 분양가에 산정된 경우가 많고, 영업하시는 영업사원분들의 프리미엄 fee까지도 다 포함되어 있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시세 파악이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 안에 어떤 것들을 녹인다고 하더라도 이게 진짜 비싼가 싼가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축 빌라랑 오피스텔 그리고 이런 취득세 지원이나 인테리어 지원을 해준다는 이 얘기를 듣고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신축 빌라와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을 분양받지 말라고 하는 좀 큰 이유 중 하나인데, 보통 저희가 부동산을 매매할 때 주거의 가치도 있겠지만 자산의 가치를 가지는 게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 신축 빌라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 미래 가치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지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물론 빌라는 조금 덜한 편이 있는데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걸 주거지역에 짓는 게 아니라 상업지역에 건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역세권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역세권 주변이 대부분 그 토지의 용도가 상업지역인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이 토지의 용도가 왜 중요하냐? 이 건축을 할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따지는 게 바로 수익성입니다. 제가 만약에 백 평의 땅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가정한다면 그 백 평에 오십 세대를 분양할 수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십 세대를 분양하는 것과 이십 세대만 분양할 수 있는 땅의 가치는 당연히 다를 거잖아요. 왜냐하면 오십 세대를 분양하게 되면 일억씩 해서 오십 세대를 분양하면 오십억 원을 벌어들일 수 있는 거고, 일억씩 이십 세대를 분양하게 되면 이십억 원을 벌어들일 수 있는 거니까 단순 차익만 보더라도 삼십억 원의 가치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라고 하죠. 같은 면적의 집을 더 높게 많이 지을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건축 규제 같은 것에도 좀 자유로워서 보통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주차를 하시는 게 아니라 기계식 주차를 많이 하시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결과적으로 보통 이 주택의 가치라고 하는 거는 토지의 가치가 어떻게 높아져 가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결정된다고 볼 수 있는데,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백 평에 오십 세대를 지었을 때 쉽게만 계산해 본다고 하더라도 각 세대가 그 백 평을 쪼개서 나눠 가질 거잖아요. 그러면 한 세대당 두 평씩의 땅을 가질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용적률이 낮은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세대밖에 못 짓는다면 그 백 평의 땅을 다섯 평씩 나눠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대지지분이 일반 주거용 오피스텔보다는 그 빌라나 아파트가 훨씬 더 대지지분을 많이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 거죠. 그러면 신축 빌라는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그 빌라 같은 경우에 또 이 주거 가치가 높아지기 위해서는 결국은 새 아파트로 지어질 기대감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보통 이 빌라 주거지역이 재개발이 되기 위해서는 노후도가 최소 이십 년 이상은 되어야 됩니다. 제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빌라는 이십 년이 넘었다고 하더라도 제 바로 옆에 있는 빌라가 만약에 한 삼 년밖에 안 된 빌라라면 삼 년밖에 안 된 빌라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재건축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난 지은 지 얼마 안 됐고 난 비싸게 샀는데 이거를 지금 재건축한다고 허물어서 입주도 못한다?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축 빌라 주거용 오피스텔을 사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미래 가치가 상대적으로 매우 낮다. 그러면 전세 들어가서 사는 건 어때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전세 사기가 되게 많아졌잖아요. 근데 이제 전세 사기가 벌어졌던 그 빌라왕 사례를 한번 들어보자면, 분양 컨설팅을 하는 분양업자분들이 이런 신축 빌라를 건축한 건축주들을 모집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건축주들 여기저기서 모집하게 되고, 이 신축 빌라의 전세가를 이들이 분양하고자 하는 분양가에 전세가를 맞춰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전세가를 아예 높여서 맞춰버리고, 그러면 임차인분들은 전세로 들어가니까 나는 안전하겠지 라고 생각하셔서 그거를 임차로 맞추게 되는 거고, 그럼 이 전세금으로 빌라왕이라고 하는 제삼의 그 명의를 가지신 분에게 양도하게 되십니다. 그렇게 되면 최종적으로는 그냥 파산 신청을 해버립니다. 이게 결국은 이 빌린 돈들에 대한 갚을 책임이 없어지는 거고 이 피해는 고스란히 임차인분들이 가져가시게 되는 거죠. 매매를 하는 영역이나 전세를 하는 영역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시세 파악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래도 많이 일어나고 비교할 수 있는 물건도 많고 비교적 거래가 투명화되어 있다 보니까 시세를 파악하기가 되게 쉬운 반면에 빌라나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거래도 잘 이루어지지 않을 뿐더러 한 건축물 내에 있는 세대가 많아봤자 오십 세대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를 판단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꼭 전세에 들어가서 사셔야 된다고 하시면 반드시 현장의 임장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빌라들과 주변의 오피스텔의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꼼꼼하게 파악해 보시고 부동산도 정말 최소 세 곳 이상은 방문해 보시고 적정가가 얼마인지를 꼭 꼼꼼하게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이걸 제대로 판단해 보시지 않으면 결국은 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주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신축 빌라랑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을 왜 분양받으면 안 되는지, 그리고 전세를 사실 때에도 어떤 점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지금 계약을 앞두고 계시거나 계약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고 따져보실 부분들은 꼭 꼼꼼하게 따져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